또 이제. 아,
안녕하세요, 보우입니다. 제가 오늘은 어, 이 케빈님, 아, 채빈님하고 제가 오늘은 병맛 올림픽 해볼 겁니다.
네, 채빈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할까요? 일단 여기 내려오세요.
네. 네.
음, 내려오라고.
아, 잠시만요. 아, 약간 이거 컨트롤이 어렵니다. 잠시만요.
내려오라고.
잠시만요. 이 인칭으로.
이 나, 난이도 높이지 않을게요.
네. 네, 이거, 아니, 어디, 어디세요?
일단. 일로. 아!
아, 나, 나오세요. 아, 나, 나오세요.
야.
아, 죄송합니다. 네.
제작자는 햄토리 어쩌고저쩌고요.
네, 햄토리.
히트노.
네.
난이도는 평화로움.
네.
밝기 최대한 밝게.
네, 제작자 햄토리네요, 진짜로. 자, 치트는 no, cheat하지 마세요.
아, 이건 다 읽었습니다.
밝히는,
제가 할게요.
게임 mode no.
미로 전쟁에서 뭐 상자 속 보물에서 행운의 여신에서 탈, 이거 뭐야 근데?
네. 번식을 해서 하네요, 번식. 제한시간 일 분입니다.
아, 이거를 가면 미션 같은 게 있나 보네.
네.
그죠?
아, 활을 한 방씩도 쏠 수 있고, 아, 간단하네요.
아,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단 슬라이딩 먼저 갈까요?
네. 네, 갑시다.
자, 이거 하나 드릴게요. 이거 미,
이거 하나씩만 가져가는 거예요. 활.
이거 미, 아니, 활 가져가는 거 아닌데.
이거, 이거, 이거 제가 가져가면 돼요. 하나. 딱 하나 가져가야 돼.
딱 하나.
네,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거 기다려보세요.
일로 오세요. 그만 가져가고, 템, 템, 템.
아니,
아, 템 거 가져가세요.
활! 형아, 활. 형아, 활 그러면 형아도 버려. 아니, 가져가지 마! 나 안 가져갔어.
아, 진짜? 활 없습니다, 저.
그래요? 일로 오세요.
네.
이거 밑에다 뿌리세요. 그럼 이제 신속됩니다. 더 빨라져요.
어.
자, 저 따라오세요.
갑시다.
저희 둘이는 라이벌입니다.
네, 시작합니다. 아, 아, 시작하죠. 예, 여기서 시작?
아니, 죽이는 거 아닙니다.
아, 시작.
이거는 올림픽 아닙니다.
네, 시작하는 거예요? 아, 이렇게 아니에요. 아, 뭐예요?
게임 좀 슬라이더. 출발선에서 달려서 빨간 원에 가까운 사람이 속해 있는 팀이
쉽게 말해서 컬링. 컬링이네요. 아, 이거, 아, 이게 미끄러져서, 아. 손이 어딨나요, 근데?
이게 선이거든요.
여기요.
빨간색하고 가까워야 되잖아요.
네.
잠깐만, 일로 와보세요.
근데 안 보여요.
출발선 앞까지 달려서 출발해서,
아, 이게, 이게 시작이에요? 아, 일로, 일로 오세요, 일로, 일로. 여기 시작 있네요.
오, 진짜?
네.
상대팀이나 우리 팀을 때릴 수 있대.
잠시만요. 이게 어디 있죠?
아, 일로 오세요.
아니, 어디 있는 거예요? 선이 없잖아요. 빨간 선이.
여기, 여기.
네. 아, 그게 빨, 아, 시작이에요?
네. 빨간색하고 거의 가까워야 돼요.
아, 이, 이거랑 가까워야 돼요, 이거랑?
아니요. 저기, 저기, 저기.
어디? 아, 그게 가까워야 돼요? 자.
시. 저 먼저 할게요.
네.
시. 아, 먼저 할래요?
네, 먼저 할게요.
이거 가면서 가세요.
네. 아, 아, 네, 네, 네.
때릴 수도 있어요.
하나, 시작.
가면서.
멈춰야 돼요, 이렇게.
멈추세요. 네.
네.
음.
이렇게.
때릴 수도 있습니다.
네.
조심하세요.
오세요.
후.
<laughs> 아, 왜, 왜요?
그래요?
오케이, 오케이, 네.
그럼 다시 하세요, 우리. 다시 해요.
아니, 움직이시면 안 되죠. 거기서 또.
아, 그러면 어차피 내가 이긴 거지.
자, 좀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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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여기였죠?
아, 더 이상 움직이면 안 되죠.
여기 때릴 수 있으면 때리죠.
그죠, 그죠. 저, 저 이제 갑니다. 하나, 둘, 셋. 자, 여기요. 하나, 둘, 셋 하세요.
후.
둘, 셋, 멈춰. 오케이. 하나, 둘, 셋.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어떻게 한대요?
처음부터 끝까지 가. 한 번 했을 때 빨간 선과 가까운 사람이 그냥 바로 이기는 거예요.
네. 아, 그냥 한 번에 쭉.
네.
네. 하나, 시작. 갑시다.
아유, 먼저 하는 거예요.
아, 먼저.
누가 먼저 할래요? 가위바위보! 아이씨.
다시 먼저 하세요. 뭐야, 아, 한 번에 가서.
네. 이런 식으로. 이건 시범입니다. 제가 할게요.
네.
후.
계속 눌러요.
<laughs> 아, 내가 언제요? 자, 하세요.
어, 저도 이렇게 하죠.
<laughs>
아, 진짜 사기치시네. 아, 진짜 정말 마음에 안 들어요, 당신. 아, 저 당신 죽고 보면은, 아, 아, 아,
아무튼 이거는 아, 케, 아니, 채비님이 이겼다 하죠.
아, 죽으세요, 그럼. 네, 재민님, 네, 이제, 딴 거, 딴 거, 아, 이거, 이거 위에 사다리가 있네, 사다리, 아, 사다리 위에서 한 거 아니에요?
자, 다시 가죠. 저희. 사자, 아니거든요, 뭐.
아, 잠시만, 사다리 올라갑시다, 한번.
비켜. 내가 올라가.
아니, <laughs> 아니, 장난이.
<laughs> 내가 올라간다고. 내가 올라간다고.
아, 진짜 마음에 안 드네.
이거 뭐야? 에이, 여기는 그냥 보는 데입니다.
아, 그럼 저, 저, 저 먼저 갈게요.
야, 일로 와봐봐.
안녕히 계세요. 아, 가, 가, 갈게요. 잠시 이거, 이거 뭐야, 상자 뭐야. 아, 상자는 이거, 이거 하나, 하나.
신속이라, 신속.
이거 하나, 하나, 하나.
아까 컬링할 때 쓴 신속이라고, 빨리. 밖에 있다고.
오케이, 갑시다. 갑시다. 근데 이거 게임이 잘 만들었네요. 그래도.
제가 만든 거 아닙니다.
네, 햄토리님이 잘 만드셨어요.
알죠?
당신 말고.
하늘 걷기. 어, 재밌겠다. 하늘 걷기.
네, 일단 템 드셔야죠.
그죠? 아, 안 드셔도 된다고. 니 신속 뿌렸잖아.
아니, 아니, 없어지잖아요. 한 번 들면. 더 갖고 있는 거.
아, 아, 진짜 때려버려. 빨리 와.
아, 이거 힘도 안 되는 게 동생이. 오늘, 그리고 오늘은 설날이기 때문에 같이 하는 방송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 오늘 처음 시작한 거예요. 처음.
네. 게임 종호 하늘 걷기.
초보, 초보. 네.
안녕하세요. 용암에서 떨어지지 않고 땅에 도착해라.
완전 초보, 완전 초보. 네.
쉽게 말해서 점프맨! 전 점프맨 좀 못하긴 한데 제가 많이 해봐가지고 님보다 살짝 잘할 거예요.
네.
헛둘.
어, 어, 아, 아, 날려주세요.
헛둘. 헛둘.
아, 형님들, 형님들.
<laughs> 이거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네. 이거 어떻게 들어가요?
<laughs> 님 어딨어요? 아!
아야. 아, 나, 나 나오세요, 시작하게.
<laughs>
아, 진짜 열받네요.
님 봐봐요. 이거 할 때 이렇게 이렇게 점프해요.
네.
봐봐요.
어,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어, 걸었죠?
그거 하늘색.
하늘색이 어디 있어요?
아, 보라색, 보라색.
보라색이요?
응.
아, 여기 있네요.
이거 점프맵 할 때 이렇게 해야 돼요. 님?
잠시만요.
님 봐봐요.
네.
이거 이렇게 해야 돼요. 봐봐요. 뿌렸잖아요.
네.
헛들!
아, 죽은 거예요, 그러면?
네, 이런, 네, 이런 식으로 이게 빠르게 이 피씨, 피씨, 피씨 이렇게 이렇게 뛰어야 돼요.
아, 아, 빠르게. 음.
이따가
빨리 오세요.
갈 거예요.
음.
기다리세요, 아저씨.
아, 이거, 이거 너무 어려운 거 아니에요, 인간적으로? 아, 이거 심각한데.
점프? 그럼 점프는 하지 말까요? 네.
아, 아, 아니, 일로 와보세요, 일로 오세요.
제가 님보다, 님보다는 좀 잘하거든요? 왜냐면 제, 왠지 알죠?
아, 그냥 합시다. 그냥 일로, 일로 와보세요. 아, 뭐, 닥치고 하세요.
아, 님은 그냥 근데 파란색에서 뛰어야 돼요. 그, 그, 그렇게 뛰면 어려워요? 안 돼요?
이게 쉽죠?
아니, 그게 쉬울 줄 알죠?
네.
어려워요. 그게 안 돼요. 됐네요?
완전 잘 되는데.
근데 이게 더 나아요.
오!
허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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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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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갔다. 우와, 바이베. 이거 어째게. 마, 어째게. 나니?
<laughs> 아, 님 죽으세요. 자, 아, 저.
아, 아니, 아니요. 어, 안 죽어요. 저 안 죽어요. 아, 자, 자, 잠시만요.
아, 그래요? <laughs> 님 죽으세요, 그냥.
아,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이런 재미없어요, 진짜 게임.
님 그냥 죽으세요, 빨리.
게임 그런 재미없어요. 게임.
아니, 그냥 빨리 죽으세요.
아, 아, 지, 진짜 죽었어요. 와, 나 대박. 와, 아.
우리 이제 이번에는요, 하늘색 가도록 하죠.
네. 네, 하나씩 가세요.
슬라이딩, 아, 컬링 했구나. 핑크색 가죠.
아, 저기, 님, 이거 어디죠? 아, 야, 예.
떨어지세요. 연두색 갈래요, 우리?
아, 연두색.
여기 뭐죠? 미로전쟁!
아, 미로. 오, 재밌겠네요. 미로. 형님, 미로 갑니다, 형님들.
야, 님.
예?
그만 챙겨. 야, 그만 챙기라고.
알았다고, 빨리 가시라고. 아, 가시라고요. 아,
아, 아니, 나 템 다 잃어, 잃어버렸다고.
아 재미없어요. 빨리 가요.
어, 지금, 아,
아, 닥치세요. 아, 나오세요.
아, 그냥.
아. 어, 자, 자, 잠시만요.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빨리 먹어. 그냥.
갑시다, 갑시다. 아, 그만 때리세요, 니마. 진짜 미쳤네.
욕하지 마라.
우리의 보우님, 티엔티 보우님, 보우님.
어, 근데 진짜 대박이다. 왜냐면, 이, 제가 지금 우리가 가고 있는 게임하고 제 스킨 색깔이랑 똑같네요.
네. 네. 네, 네, 그렇네.
게임 종합 미로전쟁! 칠 번지에서 시작해서 미로를 뭐, 탈, 먼저 탈출하고 상대편 양, 부시래요.
네? 근데 쉽게 말해서는 상대편 양털을 부시면 된대요.
미로 탈출. 네.
상대편.
이거 뭐였어?
이 부셔야죠, 빨리.
아니야.
아, 아니, 당신이 빨, 아, 잠시만. 이, 당신이 이쪽으로 가세요.
저 빨간색이에요.
네, 저 파란색 가겠습니다.
시작!
상대편 양털, 아, 잠깐만, 이거 또 이름이 있네요.
아니, 여기 제가 읽을게요. 아니, 똑같은데요.
상대편 양털을 부시고,
출발선에서 시작하십시오.
네.
미로를 탈출하십시오. 상대편 양도를 부십시오. 사람을 죽이지 마십시오.
네.
블럭을 부시지 마십시오.
네.
출발선.
네. 자, 시작, 당신이 시작하세요.
시작!
네.
미로를 빨리 탈출. 어, 나 씨. 나 미로 같은 거 잘 못하는데. 근데 미로나 점프하면 좀 짜증나거든요?
사람을 죽이면 안 된대요.
네, 절대 안 돼요. 그냥.
저, 저 하나 있다, 저 아까 봤시죠? 보, 보셨죠?
네?
아까 하나 있었거든요, 저기에, 제게. 근데, 네, 상대팀께, 어, 하나를 찾아야죠.
아니, 자, 자기 거 말고 상대.
근데 지금 그게 하나가 어디지?
정말 모르겠거든요.
아, 이게 이어졌네요. 제가 시작하는 데고 하고, 님이 시작하는 데 하고.
네. 네. 거기에 있어요, 양탈이.
그니까.
네, 빨리 그거 찾아서 당신을 빨리 죽여야 돼. 아, 당신을 죽이면 이게 이 양탈을 깨, 부셔야 됩니다.
아니, 죽이는 거 아닙니다.
네, 감사합니다, 형님들.
저를 죽인다고?
네, 죄송합니다, 형님들. 네, 얘가 제가,
저 이 편에서 뵙죠, 여러분.
제가 고일이고 얘는